하이야! 영국에서 저렴하게 사는 법. 자, 영국 하면 다 너무 비싸다 그럽니다. 너무 런던은 살기 비싸다 그런 인식이 많이 박혀있죠. 물론 맞는 말이긴 합니다. 런던은 일단 1파운드가 1,800원 이 정도 하죠. 그 전후로 왔다 갔다 하죠. 그렇고 또 런던은 모든 게 다 비싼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런던에서 다 싸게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. 거기서 일주일 정도 이상을 머문다면 다 싸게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. 런던엔 마트가 다양하게 있는데요. 이 마트가 가격대별로 마트를 나눌 수가 있어요. 매우 비싼 마트는 먼저 이런 마트, Waitrose. 이런 웨이트로즈 같은 마트는 진짜 비쌉니다. 저 바닥이 아주 반짝반짝한 게 들어 누워도 될 것 같이 깨끗해요. 저렇게 비싼 웨이트로즈는 모든 게 다 고급이고 진짜 비쌉니다. 하지만 그보다 더 저렴한 물건을 파는 마트도 많습니다. 자, 이런 Sainsbury 혹은 Tesco 혹은 여기 Morrisons. 자, 이런 데는 저렴하고 그리고 엄청 다양하고 물건이 많고 그런 중산층을 위한 마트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다 맛있어요. 맛있고 더 가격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아요. 고기도 혼자서 먹을 수 있는 1인분 정도 되는 고기도 뭐 종류에 따라서 다 다르긴 하지만 5파운드에서 10파운드 사이면 충분히 사서 마음껏 며칠 동안 먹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중산층의 마트가 있고, 아, 난 여기도 너무 비싸다 하면 더 싼 마트가 있습니다. 바로 여기 리들 혹은 아이슬란드 같은 마트가 있습니다. 근데 아이슬란드 음식은 가지 마세요. 아이슬란드에서는 그냥 브랜드가 있는 제품을 살 때는 좋아요. 뭐 물이라던가 어떤 이렇게 팩에 들어있는 거, 이름을 다 알고 있는 초콜릿, 이름을 다 알고 있는 음료수 이런 걸 살 때는 가도 되지만 아이슬란드만의 제품이라던가 이런 냉동 음식, 자, 제가 한번 사 먹어봤습니다. 이런 냉동 음식 같은 거는 먹을 게 못 돼요. 전 고물을 씹는 줄 알았습니다. 아, 한 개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지. 그래서 또 하나를 먹어봤는데 이렇게 라자냐건 스파게티건 이 아이슬란드에서 1파운드, 2파운드에 파는 이런 음식은 먹을 게 못 됩니다. 전 이 당시에 아주 입이 그렇게 고급되어 있는 입이 아니었어요. 학교 학식도 아주 맛있게 잘 먹고 다닐 때였는데 이 음식들은 다 한 입도 못 먹고 버렸습니다. 자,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가격대의 마트가 있고 이 마트의 물가는 저렴하고 물론 비싼 것도 있지만 저렴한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데 가서 사면 훨씬 싸게 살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물가, 어느 나라의 물가 할 때 물가는 영어로 뭘까요? 물가는 영어로 그냥 price 해도 되고 consumer price 하면은 소비자 물가 할 때는 그 물가가 되겠습니다. 자, consumer price, consumer price, 네, consumer price 하면 물가라는 뜻, 소비자 물가가 됩니다. 자, 그럼 런던 마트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와 영어 보고 싶다면 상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책 챕터 50번을 봐주세요.